자, 재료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두 가지, 어, 배색으로 할 실 두 가지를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D링, D링 두 개, 리벳 가방, 여밈을 하는 리벳, 그 다음에 솔트 가방을 끈을 연결한 두 개. 제가 가방끈을 여기 준비를 못했네요. 이렇게 총 이렇게 준비하시고, 바늘은 제가 칠 호를 사용했거든요. 칠 호 바늘을 사용했는데, 어, 마지막에, 마지막에 마무리는 오 호도 사용했습니다. 굳이 오 호가 없어도 되는데, 어, 좀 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를 사용했거든요. 좀, 예, 칠 호가 조금 빡빡해가지고 안 들어가는 부분을 오 호를 사용해서 했고요. 이렇게 실 두 볼과 그 다음에 금속 부자재를 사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안을 보시면 제가 여기 완전 작은 스몰 사이즈, 어, 도안만 이렇게 적어뒀고요. 어, 미디움 사이즈는 스몰 사이즈에서 단수만 올렸기 때문에 단수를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열세 단을 했거든요. 짧은 가방은 열세 단을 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열세 단을 했는데 긴 거 미디움 사이즈는 제가 스무 단을 했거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스무 단. 자, 단수 기준은 잔디뜨기에서, 어, 겹쳐지는 부분 있잖아요. 길게 나오는 부분. 이게 원래 두 단이잖아요. 짧은 뜨기에, 어, 어, 잔디뜨기 겹쳐서 했으니까 두 단인데 긴, 길게 겹쳐진 짧은뜨기를 기준으로 단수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바닥을 완성한 다음에 여기 바닥을 완성한 다음에 옆을 몸통을 올려서 몸통을 완성을 하고, 몸통을 완성한 다음에는 D링을 달아주시고 마무리를 하고 가방, 가방 뚜껑을 만드는 순서로 하기로 했고요. 그 다음에 바닥은 하나, 둘, 셋, 긴, 어, 긴 짧은 뜨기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하나, 둘, 셋, 세 단이 되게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칠 호 바늘을 사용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칠 호 바늘을 사용해서 저는 여기 연한 민트색, 연민트색을, 어, 바닥을 몸통을 만들어 줄 예정이기 때문에 연민트색의 안쪽을 꺼내서 만들어 볼게요.
자, 여유를 많이 남기실 필요는 없고요. 남기실 필요 없이 이렇게 조금만 남겨주시고, 자, 고리를 만들어 사슬코를 원래 열여섯 코를 하는데, 어, 양쪽에, 양쪽에 이렇게 정사각형의, 아, 직사각형의 예쁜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코바늘을 열아홉 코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사슬뜨기, 사슬코를 열아홉 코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처음에 시작했던 코로 한 코로 할게요. 하나, 셋, 넷, 걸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인데 열여덟, 열아홉 코까지 사슬뜨기를 완성하고, 자, 그 다음에 짧은뜨기를 해줄 차례인데, 짧은뜨기를 시작할 때는 이렇게 기둥코를 하나 세워주시고 그 옆에 코에 짧은뜨기를 하는데, 짧은뜨기는 자, 첫 번째 코에 바늘을 넣고 걸고 뺀 다음에 바늘에 있는 이 두 개를 한꺼번에 걸고 빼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넣어서 바늘에 걸린 두 코를 한꺼번에 빼기. 자, 이렇게 열일곱 코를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열아홉 코의 사슬코기 때문에 짧은뜨기도 첫 단은 열아홉 코로 완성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사슬뜨기로 기둥코를 한 코 세우고, 자, 뒤로 돌아서 뒤로 돌려서 빼뜨기를 하면서 되돌아갈 건데요. 빼뜨기를 할 때는 그냥 열아홉 번째 코 말고 열여덟 번째 코부터 할게요. 예쁜 모양으로 직사각형을 완성하기 위해서 열아홉 번째 코는 하지 않고 열여덟, 열여덟 번째 코부터 시작해서 빼뜨기로 되돌아와 주시면 됩니다. 자, 빼뜨기는 사슬코 무늬에서 자, 뒤쪽에 있는 이 부분, 여기 앞쪽에 있는 부분이 아니라 뒤쪽에 있는 이 부분을 이 부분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잔디뜨기를 하다 보니까 어, 사각형 바닥 모양이 예쁘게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하다 보니까 이렇게 양쪽에 한 코를 남겨놓고 해보니까 뚜껑 잡을 때도 뚜껑 만들 때도 모양이 좀 제대로 잡히고 해서 제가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빼뜨기를 하고 그 다음에 사슬코를 만들어서 기둥코를 세우고 그 다음에 방향을 항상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앞에 보이게 하면 여기가 앞부분이잖아요. 앞부분에서 제일 마지막 코는 어, 가방 모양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한 거고, 얘, 얘가 여기 두 번째 코부터 정확한 가방 사이즈이기 때문에 여기 두 번째부터 잔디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길게 아래쪽에 아랫단에 짧은뜨기, 그 다음에는 윗단에 윗단에 짧은뜨기, 빼, 되돌아오면서 빼뜨기 했던 부분이랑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슬코에서 넣었던 부분, 사슬코에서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 했던 부분에 이렇게 짧은뜨기 해주시고요. 그 옆에는 이렇게 살짝 아래로 해주시면 이렇게 바늘이 제대로 들어갔는지 확인하시고, 자, 이렇게 잔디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실 자체가 이렇게 납작한 실이기 때문에 이렇게 모양을 예쁘게 잡아가면서 잔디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특히 아랫단에 바늘을 넣은 이 길게 긴 모양을 만들어주는 짧은뜨기는 어, 가방에 밖으로 보여준 최종, 최종 무늬가 되기 때문에 조금 신경을 써서 이렇게 예쁘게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항상, 어, 양쪽에는 그냥 이것처럼 계속 하다 보면 모양이 사다리꼴 모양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긴뜨기로 시작해서 긴뜨기까지 하고 난 다음에 마지막 코는, 양쪽의 마지막 코는 이렇게 짧은 뜨기가 아니고 빼뜨기로, 자, 넣어서 빼고 빼고 그대로 빼뜨기로 마무리 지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사슬코를 떠서 이렇게 완성해 주시고, 자, 사슬코를 완성했다면 여기에 바늘을 넣는 게 아니고 이 여기, 자, 마지막 코 열일곱 번째 여기에 넣기로 했으니까 돌아서 여기 열일곱 번째 코에 넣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다섯, 열여섯. 자, 여기도 열일곱 코까지, 열일곱 코까지 한 다음에, 자, 모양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사, 어, 그 기둥코 올린 부분 있거든요. 기둥코 올린 부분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코 빼뜨기 한다면은 항상 기둥코를 세워주시고, 자, 여기 끝에서부터는 이렇게 돌리면 앞에 모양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 짧은 뜨기 했던 부분 그 코에, 자, 아랫단에 긴 코로 짧은 뜨기 했으니까 얘는 이제 짧은 뜨기 할 차례죠. 자, 제 위치에서 짧은 뜨기 하고 그 다음에 아랫단에서 짧은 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짧은 뜨기, 아랫단에 짧은 뜨기, 위. 자, 아래 할 때는 조금 신경을 써서 길게 빼줘서 모양을 예쁘게 잡아주고 빼주시면 되고요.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코까지 하고 난 다음에 마지막 코는 빼뜨기 하기로 했잖아요. 여기, 여기는 아랫단이고 여기 옆에 보면 어, 여유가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해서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빼뜨기 하고 난 다음에는 항상 기둥코. 자, 기둥코 했으니까 얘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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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아니라 여기서부터 시작하기로 했지요. 그래서 돌려서 두 번째 코에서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자, 열일곱 코 한 다음에는 자, 마지막에 여기 기둥코 했던 부분 여기에서 빼뜨기 하고 빼뜨기 했으니까 기둥코 돌아서 자, 여기 그 자리에 했으니까 아랫단에서 짧은뜨기를 쭉 올려서 해주시고, 자, 그 다음부터는 왔다 갔다 하면서 위에 아래 해서 총, 자, 긴뜨기, 자, 아랫단에 긴뜨기 시작했던 부분부터 시작해서 총 세 단이 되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제일 아랫단에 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단, 두 단, 지금 세 단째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세 단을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길게 한번 해주시고 제일 마지막은 이렇게 빼뜨기에서 사슬코 뜨기, 기둥코 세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구멍이 하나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빼뜨기로 마무리하고, 자, 사슬코를 한 다음에 여기, 여기서 마무리하고 잘라주시면 되거든요. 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면 이렇게 빙 돌아서 여기에서 매, 어, 마무리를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얘가 이렇게 하다 보면 이쪽이 뒤로 가게 되고 얘가 앞으로 오게 됩니다. 혹은 얘가 뒤로 갈 경우에는 앞쪽에 이런, 어, 마무리 지은 부분이 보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여기 시작했던 부분이 안쪽으로 가게, 가방의 안쪽으로 가게 만들어 주시면 되거든요. 자, 무슨 말이냐면 여기 보시면 확실하게 표시가 나잖아요. 여기 사슬코 뜨기로 시작했던 부분이고, 여기 뒤쪽이 사슬코 없이 만든 부분인데, 자, 얘가 가방의 뒤쪽으로 들어가야 잘 안 보게 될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여기 단 마무리, 단 마무리한 부분도 되도록이면 앞에서 안 보이도록 해야 가방이 더 예뻐 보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얘는 뒤쪽으로 가게. 자, 뒤쪽으로 가야 될 곳은 마무리한 부분과 처음에 시작했던 첫 코 이 부분이기 때문에, 자, 여기 양쪽을 아래 위로 보시면 확실하게 위쪽이 예쁘잖아요. 얘가 이쪽 부분은 하나, 둘, 이 삼면은 앞으로 가방 앞쪽으로 나오게 해주시고, 이쪽이 뒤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마무리를 하고, 자, 보면 정확하게 구십 도로 꺾이는 게 아니고 얘가 조금 사선으로 이쪽으로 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렇지만 너무 위로 벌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이렇게 위를 이렇게 늘려주시면 또 모양이 잡히거든요. 모양이 잡혀서 어, 제가 여러 가지 방법을 해본 중에 이 방법이 제일 모양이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긴 부분, 긴뜨기 부분을 해서 하나, 둘, 세 단을 완성했습니다. 자, 얘가 가-, 가방 바닥 부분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시작을 할 텐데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위에 열일곱 코였고 아랫단에도 열일곱 코였고 그 다음에 양쪽 옆에는 아홉 코, 아홉 코를 만들어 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아홉 코, 아홉 코, 그 다음에 위에 열일곱 코, 열일곱 코에서 총 오십이 코로 지금 몸통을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자, 옆에 보시면, 자, 이쪽 부분은, 자, 여기 사슬코 시작했던 부분과 마무리했던 부분은 여기로부터 시작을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의 바늘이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일곱 개에서 양쪽에, 자, 여기 모서리 부분에는 한 코씩 더해서 총 아홉 코가 되는 거고요. 반대편은, 자, 여기 바늘이 들어가기 힘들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에서는, 자, 오 호를 사용하거든요. 오 호. 자, 오 호를 사용하셔도 되고 칠 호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칠 호를 사용하실 경우에는 이렇게 위치를 먼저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 부분은 길게 이어진 이 짧은 뜨기 부분은 앞에 안에 짧은 뜨기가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이 사이에, 자, 크게 만들어지는 거는 하나, 둘, 이 두 개밖에 없잖아요. 셋, 여기 뭐 넷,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의 구멍이 확실하게 보이는데 그 사이에서 세 개를 더 찾아주셔야 되거든요. 자, 첫 번째 코, 여기 첫 번째 코 했던 여기 부분, 그 다음에 마지막 코 했던 여기 부분. 자, 그러면 여기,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코에 처음에 했던 시작했던 부분 여기를 안 하고 이제 여기를 할게요. 여기 첫 번째 코. 자, 그래서 하나, 하나, 첫 번째 코, 둘, 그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코인데 한 코씩 더해서 여덟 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가운데 부분, 가운데 부분은 구멍을 찾기가 힘든데 그래도 넣으면 들어가거든요. 여기 넣으면 자연스럽게 나오는 부분. 자, 끝을 할 때는 여기가 한 가닥이기 때문에 조금 끈, 끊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요 안쪽으로 했거든요.